아프리카 모로코에서 한국의 케이티엑스가 프랑스와 중국의 고속철 기술을 완전히 제쳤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때 프랑스의 기술 식민지라 불렸던 모로코가 지금은 한국의 기술로 완전한 독립을 선언한 겁니다. 세계 최고 권위의 철도 평가단조차 이제 이건 모로코의 기술이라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지금부터 한국이 어떻게 한 나라의 미래를 바꿨는지 그 감동적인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로코 철도청의 이사 누르 알 마수디입니다. 벌써 오 년이나 지난 일이지만 제 인생을 바꿔놓은 한국과의 소중한 인연의 사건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모로코 철도청의 새 이사로 임명된 지 불과 두 달 남짓 되었을 때였죠. 저는 이미 예상했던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날 파리 알스톰 본사의 거대한 유리문을 열고 들어서면서 저는 알 수 없는 중압감에 짓눌리는 기분이었어요. 회의실로 향하는 복도에서는 제 구두 발자국 소리만 크게 들렸지요. 벽면을 가득 채운 십구 세기 그림들이 무언의 압박을 가하는 듯 했습니다. 회의실 문을 열자 프랑스 대표 자크가 일어서며 미소를 지어 보였는데 그 미소 뒤에 숨겨진 계산이 느껴졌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이미 수십 장의 서류가 준비되어 있었고 그 서류들의 제목만 봐도 오늘의 주제가 무엇인지 알 수 있었죠. 한국과의 계약을 재검토하라는 말 그대로 압박성 초청이었던 것입니다. 자크는 천천히 자리에 앉으며 커피를 한 모금 마시더니 마치 아버지가 철없는 아들에게 충고하듯 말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속에 담긴 메시지는 날카로운 칼날 같았습니다. 유럽 기준을 무시하면 고립될 수 있다는 그의 경고는 제 가슴을 무겁게 짓눌렀고 순간 제가 내린 결정이 과연 옳은 것이었는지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귀국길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며 이 년 전의 기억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당시 케이티엑스 입찰 프레젠테이션 현장이 생생하게 떠올랐어요. 그날의 광경은 지금도 제 마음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었거든요. 한국 대표단이 회의장에 들어섰을 때 그들은 다른 경쟁사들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김상혁 전무가 유창한 아랍어로 인사를 건넸을 때 회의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표정이 순간 바뀌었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는 단순히 인사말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문화와 역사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주었고 그것이 제게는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은 여러분을 시장이 아닌 동반자로 본다는 그의 말이 지금도 제 마음에 남아있어요. 프랑스나 중국 대표단이 보여준 화려한 숫자와 기술 스펙과는 달리 한국팀은 우리와 함께 성장하겠다는 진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비행기가 turbulence를 만나 흔들릴 때마다 저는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정치적 압박도 이런 흔들림과 같은 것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모로코로 돌아가면 더 큰 폭풍이 기다리고 있을 것을 알면서도 저는 어떻게든 이 선택을 지켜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창밖으로 지중해가 보이기 시작했고 곧 고향 땅에 발을 디딜 수 있다는 안도감과 함께 앞으로 맞닥뜨릴 도전에 대한 불안감이 교차했습니다. 모로코에 도착하자마자 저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예상보다 훨씬 거센 내부의 반발이었습니다. 정부 청사로 향하는 차 안에서 비서가 건넨 신문들의 헤드라인은 하나같이 부정적인 논조로 가득했어요. 프랑스 유학파 출신 장관들이 주도하는 비난 여론이 상당히 확산되어 있었고, 그들은 프랑스가 우리에게 베풀어준 은혜를 배신했다는 프레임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장관회의에 참석했을 때 한 동료가 대놓고 저를 향해 프랑스가 아니었으면 우리가 이런 기술을 배웠겠냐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반박하고 싶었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라는 생각에 입을 다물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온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카사블랑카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도시가 과연 누구의 기술로, 누구의 도움으로 발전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제 머릿속을 가득 채웠죠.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서재에 앉아 있다가 문득 탕헤르에 있는 케이티엑스 플랫폼을 직접 가서 보고 싶다는 충동을 느꼈습니다. 새벽 세 시 저는 조용히 집을 나서 탕헤르로 향하는 고속도로를 달리기 시작했어요. 탕헤르에 도착했을 때는 아직 동이 트기 전이었고 플랫폼에는 저 혼자뿐이었습니다. 새벽의 차가운 공기가 제 뺨을 스치고 지나갔지만 오히려 그 차가움이 제 머리를 맑게 해주는 것 같았어요. 플랫폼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선로를 바라보니 곧 이곳을 달릴 열차들의 모습이 상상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사이에도 한국 기술진들은 밤낮 없이 일하고 있을 것이고 모로코 청년들은 그들에게서 기술을 배우고 있을 것입니다. 플랫폼 끝에 다다랐을 때 저는 누군가의 발소리를 들었습니다. 돌아보니 젊은 모로코 청년이 저를 향해 걸어오고 있었는데 그의 유니폼에 새겨진 이름표를 보니 라시드라는 기관사였어요. 그는 저를 알아보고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인사를 건넸습니다. 제가 이런 이른 시간에 여기 있는 것이 의외였는지 그의 눈빛에는 호기심이 가득했습니다. 라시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가 한 말은 단순했지만 제게는 천둥소리처럼 크게 들렸습니다. 이건 그들이 아니라 우리가 만든 철도라는 그의 말에 순간 제가 놓치고 있던 가장 중요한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프랑스 정부가 유엔 기술규제위원회에 공식 제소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은 바로 다음 주였습니다. 모로코 케이티엑스가 프랑스 티지브이 설계를 무단으로 도용했다는 그들의 주장은 국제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죠. 국내 보수 언론들은 이 소식을 대서특필하며 케이티엑스를 표절철도라고 낙인찍기 시작했고 여론은 급속도로 악화되었습니다. 라시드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반박 영상이 화제가 되었지만 이미 퍼져버린 허위 정보의 속도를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명예훼손 소송에 휘말리게 되었고, 젊은 기관사의 순수한 열정이 법적 분쟁으로 얼룩지는 것을 보며 저는 깊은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중국의 중처가 이 틈을 노려 팔십억 달러 규모의 재입찰을 제안해왔는데, 그들은 어떤 법적 분쟁도 없이 깨끗하게 처리하겠다는 달콤한 조건을 내걸었죠. 정부 내에서는 이미 중국 제안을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고, 저는 사면초가에 몰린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기로 결심했습니다. 기술의 독립성과 우수성을 객관적으로 검증받기 위해 국제자문단을 초청하자는 제안을 내놓았고, 다행히 정부도 이에 동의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었기에 준비 과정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모인 철도 전문가들이 모로코에 도착했을 때 공항에는 각국 언론사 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케이티엑스와 티지브이 그리고 중국 씨알알씨의 기술을 직접 비교하여 분석한다는 소식에 국제철도 업계의 이목이 집중되었죠. 전문가들은 일주일 동안 모든 기술 문서를 검토하고 실제 운행 테스트를 진행했어요. 특히 아프리카의 극한 환경에서의 적응력을 중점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모래폭풍 시뮬레이션 테스트가 진행되던 날, 저는 통제실에서 그 과정을 지켜보며 손에 땀을 쥐었습니다. 케이티엑스는 모래 입자가 난무하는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었고, 고온 다습한 조건에서도 시스템 오류 없이 작동했습니다. 반면 비교 대상이었던 다른 시스템들은 여러 부분에서 한계를 드러냈어요. 전문가 중 한 명인 독일 교수가 한국의 케이티엑스의 기술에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현지화 기술이라면 아프리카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 후 발표된 최종 보고서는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내용이었습니다. 케이티엑스는 독자적인 플랫폼이며 오히려 티지브이보다 아프리카 환경에 더 적합하다는 결론이었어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프랑스 언론들조차 침묵할 수밖에 없었고 국내 여론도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모로코의 성공 사례가 알려지자 아프리카 각국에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우간다 교통부 차관 조셉 은단다가 비밀리에 모로코를 방문하겠다는 연락이 왔을 때 저는 이것이 아프리카 대륙 전체로 확산될 수 있는 기회임을 직감했죠. 조셉 차관은 사전 정보 없이 케이티엑스 시승을 하게 해달라고 요청했고 우리는 그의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시승 당일 그는 내부 수첩에 무언가를 적으며 열차에 올랐는데 나중에 라시드가 제게 전해준 바로는 한국 기술은 아직 미숙하다는 메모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운전석에 앉은 라시드와 대화를 나누면서 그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더군요. 라시드가 직접 열차를 운전하며 각 시스템의 작동 원리를 설명하자 조셉 차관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모로코 청년이 이렇게 완벽하게 첨단 기술을 습득하고 운용한다는 사실이 그에게는 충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점심 식사 시간에 한국팀의 강태원 수석이 조셉 차관에게 다가가 나눈 대화를 저는 옆에서 듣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가르치러 온 게 아니라 함께 나누러 왔다는 강태원 수석의 말에 조셉 차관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우간다로 돌아가는 공항에서 그는 제게 악수를 청하며 말했죠. 이것은 단순한 기술 도입이 아니라 태도의 변화라는 걸 배웠습니다. 우간다도 이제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며칠 후 우간다 정부로부터 공식 문서가 도착했는데 우간다형 케이티엑스 도입을 위한 예비 검토를 시작하겠다는 내용이었어요. 이 소식은 곧 아프리카 전역에 퍼졌고 케냐, 가나, 나이지리아 등에서도 문의가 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와 중국은 이러한 상황 전개에 당황하며 더욱 공격적인 전략을 구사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프랑스는 모로코 차기 총리 선거에 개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였고 친프랑스 성향의 정치인들을 전면에 내세우며 여론전을 펼쳤죠. 동시에 프랑스 언론들은 케이티엑스가 모로코 전통시장을 침체시킨다는 가짜 뉴스까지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메디나 상인 조합이 다시 들고 일어났고 고속철도 반대 시위가 재점화되는 듯 했습니다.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자 김상혁 전무와 최유진 박사가 긴급히 모로코를 방문했고 메디나 상인 조합장 무스타파와의 만남을 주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며 그들을 따라 메디나로 향했는데 그곳에서 벌어진 일은 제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김상혁 전무는 무스타파 조합장 앞에서 디지털 메디나 프로젝트라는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단순히 고속철도를 통한 관광객 유치가 아니라 메디나 자체를 디지털 기술과 전통이 융합된 새로운 관광 명소로 재탄생시키겠다는 계획이었죠. 더 놀라운 것은 상인들의 자녀 서른 명을 선발해 서울로 보내 철도 관광과 시장 운영의 노하우를 배우게 하겠다는 제안이었습니다. 무스타파 조합장은 처음에는 의심스러운 눈빛을 보냈지만 최유진 박사가 보여준 구체적인 계획서와 성공 사례들을 보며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특히 한국의 전통시장이 현대 기술과 만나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는 영상을 보면서 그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더군요. 회의가 끝날 무렵 무스타파 조합장은 자신의 아들도 그 서른 명 중 한 명이 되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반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후 메디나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모했습니다. 서울에서 돌아온 청년들이 중심이 되어 디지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고 증강현실을 활용한 관광 안내 서비스를 시작했죠. 관광객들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메디나의 새로운 모습에 매료되었고 상인들의 수익은 오히려 이전보다 크게 증가했습니다. 시위는 자연스럽게 사라졌고 메디나는 모로코의 새로운 자랑거리가 되었습니다.
이 성공은 단순히 경제적 성과를 넘어 한국이 추구하는 상생의 개발 모델이 실제로 작동한다는 것을 증명한 사례가 되었어요. 국제철도기술인증협회 아이알티아이가 모로코 케이티엑스를 재평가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은 우리 모두를 긴장시켰습니다. 이번 평가의 조건은 매우 까다로웠어요. 극한 환경에서의 시운전은 물론 기술 독립성을 완전히 입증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가장 중요한 조건은 한국 기술진의 도움 없이 모로코 기술자들만으로 모든 운영을 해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라시드를 비롯한 모로코 기술진들은 몇 주 동안 밤낮 없이 준비했고, 저는 그들의 열정과 자신감에 큰 감명을 받았어요. 평가 당일 라시드가 첫 자율 운행 테스트 열차의 기관사로 선정되었을 때 그의 눈빛에서는 두려움보다는 자부심이 보였습니다. 국제 참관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라시드는 열차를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가속시켰고 정확한 지점에서 비상제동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통제실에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던 저는 감격스러워 눈물이 날 뻔했죠. 더욱 인상적이었던 것은 라시드가 직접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고 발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유창한 영어로 각 시스템의 작동 원리와 안전성을 설명했고 참관인들의 날카로운 질문에도 막힘없이 대답했어요. 아이알티아이 위원장이 마지막에 선언한 말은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 시스템은 더 이상 한국의 것이 아니라 모로코의 것입니다. 이 한마디는 우리가 진정한 기술 독립을 이루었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었으니까요. 유럽 최대 철도 전문지인 레일테크 이유가 모로코 케이티엑스 모델을 특집으로 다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보낸 취재진은 이 주 동안 모로코에 머물며 모든 것을 세밀하게 관찰했죠. 고온과 모래 폭풍, 분산 운영 시스템 등 아프리카 환경에 최적화된 케이티엑스의 혁신적인 구조에 대해 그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기사가 발표된 후 유럽 철도 업계에는 작은 파장이 일었는데 프랑스 시민들조차 에스엔에스에서 왜 우리는 이런 혁신적인 모델을 갖지 못했냐며 자국 정부를 비판하기 시작했어요. 라시드가 유럽 최대 철도 박람회인 이노트랜스의 연사로 초청받았다는 소식은 우리 모두를 흥분시켰습니다. 베를린에서 열린 그 행사에서 라시드는 모로코 전통 의상을 입고 연단에 올랐고 청중들은 그에게 열렬한 박수를 보냈습니다. 독일 대표단이 라시드에게 사인을 요청하는 장면을 영상으로 봤을 때 저는 우리가 얼마나 먼 길을 왔는지 실감했습니다. 티지브이를 설계했던 노장 프랑스 기술자가 라시드에게 던진 질문과 그에 대한 라시드의 대답은 특히 인상적이었죠. 어떻게 그렇게 독립적인 운영이 가능하냐는 질문에 라시드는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그건 우리를 가르친 한국의 기술자들이 우리를 파트너라고 불렀기 때문입니다.
알스톰의 차기 대표 클레망 라푸앵트가 조용히 모로코를 방문하겠다고 연락해왔을 때 저는 복잡한 심경이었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우리를 압박했던 그들이 이제는 정중하게 방문을 요청하다니 세상이 참 많이 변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클레망 대표를 만났을 때 저는 냉정하지만 품위 있게 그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고객이 아니라 기준이 되었다는 제 말에 그는 잠시 침묵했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라시드를 직접 만나고 싶어 했고 티지브이 신규 플랫폼 설계에 자문을 구하고 싶다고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라시드는 신중하게 고민한 끝에 한 가지 조건을 제시했는데 프랑스 기술자들도 아프리카에서 배워야 한다는 것이었죠. 클레망 대표가 이를 흔쾌히 수락했을 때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몇 주 후 프랑스 고속철 기술진 열 명이 연수를 받기 위해 모로코에 도착했습니다. 라시드와 무함마드가 그들의 교육을 담당하게 되었는데 첫날 오리엔테이션에서 프랑스 기술자들의 표정은 복잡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진심으로 배우려는 자세를 보였고 특히 극한 환경 대응 기술에 대해서는 열심히 노트를 작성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 광경을 보며 저는 진정한 기술 교류란 이런 것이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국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 바로 진정한 기술 교류였던 거죠. 모로코가 아프리카 철도 파트너십 연합 에이알피에이 창설을 제안했을 때 아프리카 대륙 전체가 주목했습니다. 첫 번째 회의에는 우간다, 케냐, 가나, 나이지리아를 포함한 열두 개국 대표들이 참석했는데 회의장 분위기는 희망과 기대로 가득했죠. 현대로템의 박서진 과장이 모든 기술 자료를 제한 없이 공유하겠다고 선언했을 때 참석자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조셉 은단다가 일어나 발언했을 때 회의장은 숙연해졌습니다. 한국은 떠나도 그들의 정신은 남았다며 우간다도 본격적인 케이티엑스 도입 계약을 체결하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곧이어 튀니지와 알제리 대표들도 협약 의사를 밝혔고 마그레브 횡단 철도의 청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아프리카 대륙 지도가 떠오르고 그 위에 케이티엑스 노선이 하나씩 그려질 때마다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그 순간 우리가 단순히 철도를 건설하는 것이 아니라 대륙의 미래를 연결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각국 대표들과 함께 찍은 기념사진에서 모든 사람들의 얼굴에는 진정한 희망의 빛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아프리카는 더 이상 도움을 받기만 하는 대륙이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대륙이 되고 있었습니다. 조셉 은단다가 우간다 대통령에게 케이티엑스 도입 계획을 보고하는 자리에 저도 화상으로 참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던진 첫 질문은 예상대로 한국이 얼마나 자금을 지원하느냐는 것이었죠. 조셉의 대답은 간단하면서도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는데 그들은 자금이 아니라 기술을 가르치고 친구를 남긴다고 했어요. 대통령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그것이 어쩌면 돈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간다의 첫 노선은 수도 캄팔라에서 공항을 잇는 구간으로 결정되었고, 이 소식이 알려지자 프랑스와 중국은 더욱 공격적인 로비를 시작했죠. 하지만 조셉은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모로코를 직접 방문해 우리의 경험을 배우고 싶다고 요청했습니다. 그가 모로코에 도착해 라시드를 만났을 때의 대화는 매우 감동적이었습니다. 조셉은 자신이 틀렸다고, 모로코가 이미 우간다보다 훨씬 앞서 있다고 솔직하게 인정했죠. 그리고 우간다의 첫 케이티엑스 열차에 라시드호라는 이름을 붙이고 싶다고 제안했을 때 라시드는 감격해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름 붙이기가 아니라 아프리카 청년이 아프리카의 미래를 바꾸는 상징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우리가 시작한 이 여정이 얼마나 의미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의 순차적 철수가 시작되었을 때 모로코 전체가 아쉬움에 젖었습니다. 강태원 수석, 김상혁 전무, 박서진 과장이 마지막 철수팀으로 남아 있었는데 그들을 위한 환송 행사는 국가적 행사처럼 성대하게 치러졌죠. 각 철도국 대표들이 차례로 연설을 했는데 모두가 한결같이 한국팀이 남긴 것은 철도를 넘어선 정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강태원 수석이 라시드에게 다가가 한국어로 이제는 내가 선생이라고 말했을 때 라시드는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박서진 과장은 우간다에서 온 젊은 기술자에게 케이티엑스 운전 배지를 전달하며 이것이 그냥 배지가 아니라 책임과 자부심의 상징이라고 말했죠. 김상혁 전무가 마지막 인사말을 할 때 그의 목소리는 약간 떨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떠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이미 모든 것을 습득하여 완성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공항으로 향하는 그들을 배웅하며 우리는 모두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어요. 이별의 슬픔과 동시에 자립의 기쁨이 교차했죠. 비행기가 이륙하는 것을 바라보며 저는 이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알았습니다. 카사블랑카에서 제일 회 아프리카 철도 포럼이 개최되었을 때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이번 포럼의 특별한 점은 모든 기술 발표와 운영 보고서, 비용 구조까지 완전히 공개한다는 것이었죠. 투명한 기술, 함께하는 성장이라는 주제 아래 아프리카 각국의 기술자들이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라시드가 keynote speaker로 연단에 섰을 때 청중들은 숨을 죽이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가 말한 내용은 단순하지만 깊은 울림이 있었습니다. 라시드는 말했어요. 이 철도는 단순히 모래 위를 달리는 기술이 아니라 국가 간의 상호 존중을 싣고 달리는 미래입니다. 우간다 청년 기술자가 자신의 학습 경험을 발표할 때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튀니지 엔지니어는 자국에서 개발한 새로운 신호 시스템을 소개했고 이는 곧 다른 국가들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김상혁 전무 단 한 명만이 게스트로 참석했는데 그는 조용히 관객석에 앉아 발표를 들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포럼이 끝날 무렵 참가자들은 자발적으로 일어나 김상혁 전무에게 기립박수를 보냈지만 그는 손을 저으며 주인공은 자신이 아니라 아프리카의 청년들이라고 말했어요. 이 광경을 보며 저는 진정한 기술 이전이란 이런 것이구나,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모두가 성장하는 것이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포럼이 끝난 후 발표된 카사블랑카 선언문에는 향후 십 년간 아프리카 철도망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로드맵이 담겨 있었습니다. 얼마 전 저는 다시 한번 탕헤르역을 찾았습니다. 이른 아침의 플랫폼은 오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이른 시간인데도 출근하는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었죠. 대륙 횡단 프로젝트는 이미 절반 이상 완공되었고 모로코 케이티엑스는 하루 삼만 명이 이용하는 국가대표 교통수단이 되었습니다. 플랫폼 벤치에 앉아 지나간 시간들을 되돌아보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라시드는 이제 아프리카 철도 연합 교육원장이 되어 대륙 전체의 기술자들을 양성하고 있었고 그의 이름은 아프리카 철도 역사에 길이 남을 인물이 되었죠. 조셉 은단다로부터 우간다 두 번째 케이티엑스 노선 개통식에 초대받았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 저는 우리가 정말 먼 길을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침 뉴스에서는 프랑스가 모로코 케이티엑스 플랫폼을 자국에 도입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오 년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었죠. 플랫폼을 지나가는 열차를 바라보다가 차체 옆면에 적힌 문구를 발견했습니다. 당신은 고객입니까? 동반자입니까? 라는 그 질문은 우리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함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열차가 플랫폼을 떠나 지평선 너머로 사라지는 것을 바라보며 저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열차들은 단순히 사람과 물자를 운송하는 것이 아니라 희망과 자부심, 그리고 미래를 싣고 달리고 있었으니까요.
철도 기술 이전 하나가 바꿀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클 수 있는지 우리는 모로코의 이 이야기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기술이 만든 기적이었지만 그보다 더 큰 변화는 사람을 향한 존중과 진심이었습니다. 한국은 단지 열차를 만드는 기술을 전한 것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지금 아프리카 대륙 곳곳에서 꿈을 싣고 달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대한민국의 진짜 힘이 아닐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